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햇님이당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요, 이런 식으로 우리 벌윤이가 만원 랜덤박스 구매를 해주었어요. 그래서 제가 어떤 구성이 들어가는지 이렇게 같이 적어주었고요. 여기 안에는 제가 지금 덤을 두 배로 드리고 있죠. 그 덤까지 포함해서 적어보았습니다. 이번에도 이렇게 푸짐하게 구매해줘서 너무 고맙고, 그 밑에 설명란 참고하시다시피 지금 만원어치 구매를 해주시면요, 인스나 아니면 포장용품 이런 거 한 세트를 더 드리는 이벤트를 또 추가로 하고 있어서 그 물품까지 합치면 총 22,000원어치 물품이 될 것 같습니다. 우선 이런 식으로 영수증 준비해 보았고, 이건 이번 신상 모찌 젤리 떡메입니다. <laughs> 귀엽죠? 그거랑 이렇게 명함과 쿠폰 2개 같이 넣어 보았고요. 물품들 같이 만나보도록 할게요. 우선 첫 번째로는 노란 행성 대떡미 한 권 넣어주었고, 요거는 키치바펜 인스 신상으로, 요거 신상인 거 알고 계시죠? 이렇게 신상으로 하나 또 넣었고요. 그리고 요거는 체리 덕후토미. 짜자잔, 이게 정말 신상이죠. <laughs> 꽃의 정원 떡미입니다. 요거는 꼭 넣어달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두 세트 써보라고 두 세트 넣어보았고, 그리고 요거는 모찌 젤리 미니 떡미입니다. 이렇게 하나 들어가지고요. 그리고 팝콘까미, 요거 인기 너무너무 많은 거 아시죠? <laughs> 그리고 요거는 라즈베리 푸딩 젤리고요. 요렇게 칼선이 정말 예쁘게 있는 무테입니다. C형 도무송이고요. 요렇게 한 세트 같이 넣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 파티 여운향까지. 요거는 요렇게 쓸 수 있는 포토카드인데요. 뒷면도 너무 귀엽고 앞면도 너무 귀엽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귀여운 아이까지 해서 준비해 보았고요. 요 아이들 구매해줘서 다시 한번 너무너무 고마워. <laughs> 요것들 같이 포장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요렇게 생긴 랩핑지를 접어보았습니다. 여기에는 어떤 아이들이 들어갈지 궁금하시죠? <laughs> 이거는 우선 윗부분에 먼저 접어주도록 하고, 그리고 오트밀도 2개 넣어줄 거예요. 이렇게 접어주고, 여기에는 요 아이들 한번 넣어볼게요. 조금 조그만한 떡메모지를 넣어보겠습니다. 한 3개 정도 들어가면은 딱 맞을 것 같아요. 요렇게요. 요렇게 넣어주었고, 그리고 다음으로는 여기에다 넣을 거예요. 이거는 저의 메모지죠? <laughs> 저의 메모지래. 저희 랩핑지로 접은 거죠. 요거는 체리 토미 양면 랩핑지고요. 여기에 다 들어가려나? 우선 요거 먼저 넣어볼게요.
여기에는 요렇게만 넣으면 딱 맞다. 요렇게 과하지도 않고 덜하지도 않고 요렇게 두 개 넣어주었고요. 이 아이들도 그러면 넣어주어야 할 것 같은데 요거는 여기 까미초코에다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까미초코에다가 이렇게 접어서 넣어주도록 할게요. 슝 들어갔다. <laughs> 이렇게 해서 총 3뭉텅이가 될 것 같고요. 요 나머지 아이들은 제가 포장을 하면서 다시 정리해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도 이렇게 푸짐푸짐하게 구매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또 구매하실 분들은요, <laughs> 밑에 설명란 참고하시면 두 배로 푸짐하게 받으실 수 있으니까 많은 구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될 것 같고요. 또 재미있게 다음 영상에서 같이 만나도록 해요. 그럼 모두 안녕! 여러분 구독도 부탁드려요.